다음 5번이고요. 3차함수 fx의 도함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0, 2, y는 f'x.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f0이 0보다 작은 거이면 f0의 절대값은 f2의 절대값보다 작다. 자, 일단 뭐야 f'x. 3차 함수인데 아래로 볼록이니까 양수니까 그래프의 형태는 오른쪽 위로. 그러니까 여기서 극대, 극소 이런 식으로 가질 거 아니야? 0일 때, 2일 때. 근데 0일 때의 값이 양수래. 그럼 0과 2에 대한 절대값. 아, 양수가 아니라 음수구나. 음수. 0에서의 함수값이 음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F2도 음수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절대값은 F2가 더 작겠지, 크겠지. 이해돼? 0에서 극대값을 가지니까. 그러니까 절대값은 더 크다라는 거 맞겠죠? 기역. F0이 음수여야 돼. F0이 음수. 그럼 F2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극소값. 절대값은 F2가 더 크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니은. F0 곱하기 F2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이면 fx의 절대값이 x는 a에서 극소인 a의 개수는 2개이다. 그 값이 부호가 똑같다 이 말이지. 그럼 일단 여기서 부호가 뭐야? 음수로 똑같은 거니까 이 상태로 꺾어 올리면, 이렇게 되겠네, 그래프가. 이 상태로 절대값을 씌우면 그럼 극소가 하나, 두 개 생겨. 이번에는 양수로 부호가 똑같다 라고 한다면 이때도 여기가 지금 0이고 여기가 지금 2인 거지. 꺾어 올리면 극소값이 하나, 두 개 생겨. 그래서 양수로 부호가 같든 음수로 부호가 같든 또 둘 중에 하나가 0이면 얘가 0이더라도 꺾어 올리면 이렇게 되니까 극소가 두 개가 된 거고. 되니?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지 간에 극소인 A의 개수는 두 개가 된다라는 거야. 디귿. F0 더하기 F2가 0이면 fx의 절대값은 F0인 서로 다른 실근 개수는 4개이다. 이건 무슨 말이야? F0은 마이너스 F2랑 같다. F2와 극대와 극소의 부호가 정반대다 이 말이지. 절대값은 같고. 그랬을 때 꺾어 올리면 어떤 경우가 되는 거야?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가 0, 여기가 2. 이 간격이 똑같다 이 말이잖아. 부호는 반대고. 그럼 여기서 꺾어 올리면 요렇게 되겠지? 그리고 F0이 얘니까 얘랑 만나지는 근의 개수는 4개다. 그려보면 판단되죠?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16번. 지운다.